아, 그럼 나는 벗을게.
왜 왜 그러는 거야?
나 안 벗을래.
아이, 시끄러워, 망할. 봐봐.
말덤쟁이. 망할.
야, 104번 해봐. 이것도 많이 나온다.
얌전하네.
지금 하는 거는 딱 시험에 나오기 좋은 문제들이거든.
104번?
한번 해봐요. 니네 방식대로 해봐. 그래야지 수업이 더 잘 먹히거든. 니네 방식대로 한번 해보고 나랑 이야기하면 돼.
이야기.
이게 별로 웃기지 않아. 네 자세가 너무 웃겨.
104번이죠, 그치?
노탱이야, 노탱. 노탱 플러스 빨간 플러스 30쌤. 그러니까 뭐? 노탱 같지? 노탱 플러스 빨간 이거 뭐야?
야, 풀라보라니까.
풀어봤어요.
그럼 나 쓰는 거 봐봐.
네.
집합 A의 모든 원소는 자연수래, 그치? 뭐 쓸데가 없는 말 같고. 그 다음에 나. 얘가 조금 중요한 얘기지, 나가. N이 A이면은 n분의 18도 이거이다. 너네 나가 뭔 말인 것 같니?
약수다. 18의 약수.
그치? 봐봐, 만약에 집합 A가 뜬금없이 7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7이 있다면은 7분의 18도 원소가 돼야 되거든? 근데 집합 A는 자연수라며. 아, 결국은 이놈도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n은 누구의 약수? n은 18의 약수.
8,
자, 그래서 일단은 가능성을 다 써봐. 18의 약수 쓰면은 1, 2, 다음 누구니? 3, 6, 9, 18이지.
6, 9, 18,
야, 근데 이것도 짝을 짓자. 짝을. 만약에 내가 1을 쓰고 싶어. n이 1이야. 그럼 1의 짝꿍은 누구?
18, 8,
만약에 1이 있다면 18도 자동 빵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반드시 얘랑 같이 다녀야 돼. 이해되니? 2는 반드시 누구랑 같이 다녀야 돼?
9,
9. 3은 반드시 누구랑 같이 다녀야 돼? 6이랑 같이 다녀야 되지. 그치? 그럼 봐봐요. 원소를 3개로 취급하는 거야. 3개로. 첫 번째 1하고 18. 얘네는 세트야, 한 세트야. 그다음에 2개. 누구랑 누구? 2하고 9는 같이 다니자. 세 번째 누구? 3하고 6도 같이 다니자.
됐지? 그래서 원소를 3개로 보는 거야. 그래서 하나씩만 있어도 되고 두 개씩 있어도 되고, 그치? 세 개 다 있어도 되는 거잖아. 됐어요? 근데 다 있는 건 돼, 안 돼? 다 없는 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2의 세제곱 해주고 빼기 1 해주는 거야. 알겠니?
근데 왜 저렇게 묶어야 돼요?
왜 저렇게 묶어야 되는가? 봐봐. 너네가 1 쓰고 싶다면 18은 있어야 되는 거 알겠지?
네.
그럼 1하고 18은 짝이라니까? 됐어? 그 다음에 2 쓰고 싶다면 9도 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2하고 9는 짝꿍이야. 거기까지 알겠니?
왜 같이 있어야 돼요?
아니 야 만약에 아 좋아 좋아.
<laughs> 선생님 참지 못했다.
아 좋아, 그럴 수 있어. 아 괜찮아. n이 2잖아. A가 2의 원소잖아, 그치?
8, 2.
그러면 요것도 원소니까 9도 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2하고 9는 같이 다닌다.
아.
됐어? 3하고 6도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알겠지?
네.
그러면은 원소를 3개로 취급하는 거야, 이렇게. 됐지? 요거 3개의 개수가 8개인데 다 빼는 거 빼는 거니까 결국 몇 개? 아, 7개. 야, 장난치지 말고 이제. 알겠지?
아니, 얘가 저 안 줘요. 내 거인데.
이거 어떤 건지 알겠지?
네.
자, 넘어가봐. 106번 해봐요. 106번. 자, 106번. 비슷해. 요것도 짝꿍 찾아. 약수 찾고 짝꿍 찾아서 하면 돼. 마찬가지야. 가는 똑같으니까 생략할게요. 모든 원소가 자연수.
아,
몇 개야?
홀수는 원소야.
근데 A의 원소의 개수는 홀수가 돼야 돼. 한 번 더 꼬았다. 문제는 여기서. 야, 재밌지 않니? 이거? 이렇게 하니까?
둘 다
재미없어요.
재미없어?
홀수여야 돼요?
네.
그럼 로그 할까?
네.
어?
로그가 나은데요.
로그해요, 로그해요.
로그가 나? 쟤는 둘 다 싫어하는 것 같은데, 쌤이.
네.
쌤, 빨간 면 절대 안 떨어뜨리는 방법 발명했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데?
머리에 끼우는 거예요.
머리카락에 끼우는 거잖아. 머리가 근데 쌤 빨간 펜 빼는 게 더 신기해.
근데 쌤
우리는 걸리잖아. 근데 쌤 휘리릭 빼.
어? 다시 그냥 꼈다 빼도
빼게 되는 이거
쌤이.
아니.
맞아요?
이렇게 때려?
야, 봐봐.
모르겠어.
너네 다 모르겠죠, 그쵸?
신기하다.
자, 봐봐.
네.
잘 봐봐. 대신 다 봐봐. 자, 가. 집합 A는 자연수래. 그치? 분수가 있으면 안 돼. 자, X가 A의 원소이면은 얘도 원소가 돼야 돼. 그럼 일단 X의 가능성은 100의 약수지, 그치? 자, 100의 약수.
네.
1, 2, 3 없고 4, 5,
2, 5, 10.
10. 그 다음은 25.
20,
그 다음은 아, 20이지.
20.
25.
아,
아, 진짜?
말을 빼먹었.
다시 그 다음 20이죠.
네.
그 다음은 25,
25, 50,
50, 100,
50, 100.
100,
자, 짝짓자, 짝짓자. 만약에 x가 1이야. 그럼 반드시 누구 있어야 돼?
100,
100,
100. 1하고 100하고 짝이지?
네.
그 다음 2는 누구랑 짝이니?
90,
50, 25,
4는?
25, 20,
5는? 야, 10 혼자 다닐 수 있지, 10은.
네.
100,
10은 유일하게 혼자 다닐 수 있지. 그럼 봐봐.
솔로, 솔로.
잘 쓰자. 첫 번째,
빛이라는 솔로.
1은 100이랑 같이 다녀야 돼. 됐죠?
네.
자, 두 번째는 누구랑 누구? 2하고 50은 같이 다녀야 돼. 됐죠? 그 다음 누구야? 4하고 25도 같이 다녀야 돼. 맞지? 네 번째, 누구랑 누구?
5하고 20.
5하고 20. 마지막 얘 때문에 홀수가 될 수 있는 거야.
10.
그렇지? 됐지? 자, 근데 집합 A의 원수는 홀수가 돼야 돼. 그쵸? 이것도 경우의 수 나눠주면 조금 편해. 자, 첫 번째. 원수의 개수가 한 개일 때. 아, 이거 또 쓰면 안 되는구나. 다시. 원수의 개수가 한 개일 때. 한 개일 때. 한 개면은 얘 혼자 쓰면 되지, 그치?
네.
그럼 여기 몇 개? 한 개네, 그치?
한 개,
자, 원수의 개수가 그 다음에 세 개일 때.
네 개,
그럼 몇 가지 나오니? 자, 세 개야. 그럼 얘는 있어야 되지. 하나, 둘, 셋, 네 가지. 됐어요? 이렇게 네 개. 됐죠? 그 다음에 원수의 개수가 다섯 개야. 그러면 요거는 하나 쓰고 여기서 두 개 골라주면 되는 거지. 두 개 골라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잖아. 자, 그래서 여기 몇 개? 여섯 개.
6개,
됐죠? 자, 그 다음에 원수의 개수가 일곱 개. 일곱 개면은 세 개 골라야 되는 거지? 세 개 고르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잖아, 그치? 여기 네 개. 자, 마지막 아홉 개. 이거는 다 쓰는 거지, 그치?
한 개.
그럼 한 개. 그럼 얘네 다 더하면은 결국 몇 개 나오니?
16, 16,
몇 개니? 16개니? 이렇게.
5, 11, 15, 16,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유형 16번 얘가 좀 많이 어려운데 일단 107번 한번 해봐. 읽어봐봐. 자, 107번. 자, 요것만 잘 이해하면 되는데 이해 못해도 관계없어. 이거는 좀 심한 문제여서 이해 못해도 관계없다.
문제 해결에 관계없다 살짝 북한말 같지 않아?
약간 일 없다 이거 있잖아. 일 없음.
어, 일 없다.
진짜 너는
다 시작했어. 알겠어. 사람도 같잖아.
자, 봐라. 너 칼 그만 써 이제.
네.
거슬린다. 문제는 알겠니? 뭔 문제인지?
네.
모르는 것 같은데 모를걸 아마? 아, 아니, 왜냐면 되게 어렵거든.
맞잖아.
들켰다.
자, 천천히 다시 보자고. 이건 약간 노가다해주면은 좀 보일 수도 있는데 노가다도 안 보일 수 있어. 그래도 괜찮아요. 자, 봐봐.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X야. 됐지? 봐. 봐. 좀 봐.
네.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X라고 잡은 거야. 되게 어렵네. 그치? 만약에 X가 얘 한번 들어봐. 1, 2, 3이야. 그럼 이거 S 해주면은 얘 뭐니 그러면? 이거 다 더하라는 거야.
5, 6.
그러면 6이죠, 그쵸? 됐어? 자, 다시 봐봐. 여기 부분집합 몇 개 나오니? 부분집합 몇 개?
2의 6승.
2의 6승 6이니까 64개지. 됐지? 이 64개의 부분집합을 다 더한 걸 다 또 더하고 싶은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부분집합 이렇게 이렇게 따다다다다 이렇게 몇 개 나올 거야? 64개 나올 거지, 그치? 이거 원소 다 더해. 이 원소 다 더한 것도 몇 개 나와, 그러면? 64개 나올 거 아니야.
64개.
이걸 다 더하고 싶은 거야.
뭔 느낌인지 알겠니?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자, 그럼 노가다를 한번 좀 띄워보자. 조금만 띄워보자. 자, 저거의 부분집합. 일단 공집합이지, 그치? 됐어?
네.
그러면 이거 S 취해주면은 얘 뭐 나오니? 0 아니니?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원소가 1이야. 그럼 이거 S 해주면 뭐 나오니? 1이지. 그치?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고 싶은 거야. 이것들을. 그럼 마지막 따다다다닥 해가지고 마지막은 1부터 6까지 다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거 S 해주면은 1부터 6까지 다 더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그럼 1부터 6까지 더하면 뭐니? 6, 10, 15, 21이지.
21이요.
그치? 그래서 0부터 1, 여기 있는 거 수많은 이게 몇 개 나올 거야? 64개 나올 거지. 그치? 이거를 다 더하고 싶은 거야. 이것들을. 뭔지 알겠어요? 한번 봐봐. 잘 생각해봐. 이렇게 하자. 근데 그 와중에 1은 들어가 있으면 안 돼. 3은 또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 그치? 아, 그 과정에서 1은 다 빼야 되는 거야. 여기 빼자. 1 지우자. 이거 지우자. 안 쓸 거야. 됐지? 그 다음에 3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 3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 거기까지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할 거야. 봐봐. 우리가 여기 있는 원소들을 다 더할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이 부분 집합 중에서 3이 몇 번 들어가니? 이 부분 집합 중에서 3이 몇 번 들어가? 3이 몇 번 들어가?
32분?
자, 전체 64개지, 그치? 그럼 1 뺄 거야. 1 뺄 거야. 그럼 확 줄지. 몇 개로 줄어?
32?
32개로 줄지. 이 32개 중에서 3이 들어가 있는 게 몇 개니?
16.
16개죠.
네.
거기까지 알겠어? 다시. 자, 이렇게 쓰는 거야. 3을 원소로 가지는, 3을 원소로 가지는 부분집합 X는 몇 개냐고, 다시 한번.
16.
16개죠. 그쵸? 16개야. 야, 그러면은 3도 16개 있는 거잖아. 그럼 3이라는 놈은 16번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럼 3 16번 더하면 일단 48이죠.
네.
됐어? 그 다음에 1은 뺀다며. 자, 그러면은 2는 몇 개 들어가 있니? 2는 몇 개 들어가 있니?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8개.
그치? 얘 빼고 3은 반드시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2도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럼 세 가지 아니니?
네.
아, 그러면은 X 중에서 2가 들어가 있는 건 8개다 이 말이야.
됐어요? 그럼 2를 8번 더하는 거지. 그럼 여긴 16이네. 이해됐어? 자, 3은 아까 했죠? 4도 몇 개 나올 거야, 똑같이.
여덟,
8개 나오겠지? 그러면 다 더하면은 32. 자, 그 다음에 5도 다 더하면 몇 개? 5도 다 더하면은 여기 8개 나오겠지, 그치? 그럼 5가 8개니까 40. 6도 몇 개 나오겠어? 8개 나오겠지? 그러면은 여기는 48. 됐죠? 이것들을 다 더해주면 돼. 이것들을 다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 숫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184.
응, 맞아. 그래서 다 더하면 뭐가 나와요? 184가 나옵니다. 이거를 다 더하는 거야.
그 숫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응?
그 오른쪽에 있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자, 다시 봐봐. 3을 원소로 가지는 부분집합 X는 16개인 거 알겠니?
네.
그치? 야, 근데 봐봐. 우리는 요 SX를 다 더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X가 3, 4, 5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어차피 이것들을 다 더해야 될 거라고. 다 더할 거야. 여기 아래는 또 3, 4, 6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3이 몇 번 들어갔냐고. 16번이잖아. 어차피 3을 16번 다 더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미리 여기다 더해주는 거야. 미리 3을 16번이니까 곱하라고. 됐어? 그 다음에 2는 8개 들어가 있는 거 알겠지?
네.
그러면은 곱해서 16, 32, 40, 48 있다고.
아, 네.
됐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면 무엇이 되니? 다 더하면은 184라고? 이해 못해도 괜찮아요. 그 전까지만 이해해도 돼. 그러니까 유형 15까지만 이해해도 괜찮다고. 알겠지? 자, 110번도 한번 해봐. 뭐 비슷한 거 이번에는 곱하는 거네. 곱하는 거네. 이해 못해도 괜찮아요. 아, 여기 내가 네 문제 다 풀어줄게 그냥. 성인 너 솔직히 이해 안 되지?
네.
일단 그거만 해봐.
요거 이해됐으면 이게 조금 더 쉬울 수 있어. 이게 조금 더 쉬울 수 있어. 조금 더. 아.
힘드세요?
어? 당연히 나 오늘 12시부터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힘들겠어 안 힘들겠어?
힘들겠어요.
나 오늘 혼나는 줄 알았어.
도망치는 거 봐.
잘못했어, 안 했어, 이거.
야, 봐봐 봐봐.
아, 선생님 왜 이렇게 볼이 맨날 발그레하세요?
힘들어서 그래. 말하잖아.
쌤 약간 발그레 핑크야.
자,
하얗죠?
딸기우유 핑크?
풀었어?
20.
이해됐니? 아니, 뭐 이해야 임마.
왜요?
자, 봐봐.
쌤 160이에요?
아, 맞아요.
맞네.
자, 문제부터 보자.
160이라고?
자, 조용, 조용, 봐봐. 이번에는 원소의 곱을 fx라고 정의한 거야. 그치? 다시 한번. X가 만약에 연습해봐. 뭐 1, 2, 4야. 그럼 fx는 뭐라고 얘기해주면 돼? 다 곱하면 돼. 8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다 곱한 걸 fx라고 정의한 거야. 됐지? 자, 우리는 뭐가 궁금하냐면은 요거의 부분집합 몇 개 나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그 중에서 공집합 빼면은 이렇게 선 하나 나오잖아. 됐어? 그러면은 이 부분집합 각각을 원소 다 곱할 거야, 이렇게. 그럼 얘 원소 곱하면은 FA2지? 따다당 해가지고 31까지. 이것들을 다시 또 곱하고 싶은 거야. 이것들을. 됐어요? 뭔 느낌인지 알겠니? 자, 그럼 봐봐. 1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집합 중에서 1 포함하는 x는 몇 개니?
8, 아, 16.
1 포함하는 놈 몇 개? 얘 경우 한 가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니까 1 포함하는 놈은 16개야. 거기까지 알겠어? 아, 포함하는 거? 왜? 아, 포함하는, 아, 1 포함하는, 1 포함하는.
X.
그거 헷갈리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2 포함하는 건 몇 개?
16.
2 포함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16개지, 그치?
네.
그 다음에 4도 몇 개?
16.
16개. 그 다음에 8도 몇 개?
16.
16개. 그 다음에 16도 몇 개?
16.
16개죠, 그쵸? 그럼 봐봐. 이런 수많은 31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1은 16번 들어가 있고 2도 16번, 4도 16번, 8도 16, 16도 16번이지, 그치? 근데 이게 다 2의 거듭제곱 아니에요? 2의 거듭제곱이지.
네.
1은 2, 4는 뭐야? 2의 제곱이잖아. 얘는 2의 세제곱. 얘는 됐죠? 다시 1은 16번이야. 이건 있으나 마나야. 그치? 1 곱하기 16이잖아. 그치? 그래봤자 1이지, 그치? 아, 아닌데?
네?
아, 1을 16, 2, 다시 1을 16번 곱하는 거지, 그치? 요거네요. 1을 16번 곱하는 거. 그치? 1은 몇 번 곱해봤자 1이잖아. 다시 2는 16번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2를 16번 곱해야 돼, 이렇게. 그러면 곱하기 2에 16. 됐죠? 요거는 16번이거든? 너네 지수에서 많이 했잖아, 그치? 이거 30이지? 됐죠? 3이 16개 있어, 또. 2에 48. 얘는 뭐야? 2에 64지, 그치? 자, 지수들만 다 더하자. 지수들만 다 더하면은 되는데 요건 볼 필요 없어요. 1이니까. 그럼 2의 몇 제곱?
160.
그렇지.
이거거든. 손을 봤니?
<laughs> 왜 저래?
우리 싸우자.
그래?
됐죠?
뭘 봐?
왜 이래, 진짜.
108번까지 봐. 108번까지 하고 너네 숙제할 시간 줄게. 대신 수화부터 끝내야 된다.
아,
알겠지?
네?
108번에 이거예요?
그래, 맞어. 봤어.
<laughs> 아니, 쌤이 날 안 보고 맞다는 거야.
아, 봤어. 나 아까 전에 다 봤다고. 자, 108번. 그럼 여자쌤은 판서 잘하시니, 근데?
네. 쌤은 웃겨요.
귀여워.
왜 웃겨?
뭐라고?
루트?
루트를 루트라고 하세요.
아니, 되게
아,
뭐, 약간 프랑스 같아. 루트.
2학년 7반 담임쌤 같아. 작년.
당연히 2학년 7반 담임쌤 우리 쌤인데.
아니, 그 영어
오영?
우리 쌤.
오영이?
아니 2학년 8반인가? 아무튼 영어
정소영 쌤?
정우아 쌤?
어
정우아 쌤 2번이야.
정소영 쌤?
8반 아니었어?
정소영 쌤.
어, 3학년 2학년 8반 아니었어?
정우아?
정수영.
아, 몰라.
나 2학년 8반.
말투가 여러분
이나요? 오늘 today 뭐 입을까요?
미스김?
아, 정세영 쌤.
어.
어, 뭔지 알지? 미스김?
아, 너무 킹받아.
아, 나한테 맨날 미스김?
야, 너네는 정말 니들끼리 잘 떠든다. 너네는 안 좋네, 신기하게. 좀 주면 안 돼? 너 좀 줘라. 주면 안 되니?
저는 수업 들으면서 한 번도 존 적은 없어요.
졸면은 저도요.
학원에서는.
왜 안 줘야, 우리는?
근데 안 떠들면 졸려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안 떠들면 졸려서.
아, 아니 나는 학원에선 단 한 번도 존 적 없고 학교에선 맨날 아니 일단 학교 가자마자 일단 가자마자
나 원래 진짜 많이 준단 말이야. 물론 너도 알고 있겠지만.
요즘
응, 정신
난
진짜 학교 안
잡고
졸지 않는다.
가는데
일어나.
노석이 너 첫날에 봤을 때 완전
최근 들어서 많이 잤어, 진짜.
아, 야, 봐.
일주일
봐. 여기까지 하고 숙제하자. 자, 봐라.
졸릴 때 나만 표정이잖아.
쉰다고요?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니, 숙제하라고.
아,
빨리.
어.
희망고문.
야, 봐라.
희망고문.
자, 이게 뭐냐면은, 아유, 좀 봐라 이제. 집합 A가 이렇게 있어. 그치? 자, 이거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네.
이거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가 두 개인 건 10개래. 그치? 10개 나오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나오잖아. 그치?
네.
그거를 각각 B1, B2, 따당당, B10이라고 하는 거야. 됐지? 그 원소들을 다 더한 걸 다시 S1, S2, S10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또 더하고 싶어. 다 더하고 싶다, 이렇게. 이거를 또. 뭔 말인지 알겠니? 한번 봐봐. 원소가 두 개 나올 거야. 두 개 나올 거야. 다 두 개씩이지, 그치? 그럼 1을 포함하는 건 몇 개 나오니? 1 포함하는 부분 집합 몇 개야?
2의 4제곱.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두 개야. 원소가 두 개잖아. 하나, 둘, 셋, 네 개 아니야? 1 포함하는 부분 집합은 원소가 두 개 중에.
아, 네.
그쵸? 그럼 1 포함하는 건 몇 개?
4개.
네 개죠. 그쵸? 그럼 2 포함하면서 원소가 두 개인 건 몇 개?
4개.
또 네 개죠. 그쵸? 3도 몇 개 나와?
4개.
다 네 개네. 4도 몇 개 나와? 네 개.
4개.
5도 몇 개?
4개.
이걸 다 더할 거야. 1도 4번 더하고 2도 4번 더하고 4번, 4번, 4번이지. 4, 8, 12, 16, 20. 이거를 싹 다 더해주면 돼요. 됐지요?
네.
자, 다 했으면 수하부터 끝내. 수하 끝내면은 수상하게 해줄게.
그거는요? 채점이요. 이거 어차피 원숭이지.